아까 제가 그 엄마들이 자녀에게 관심이 전혀 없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자, 그런데 엄마만 관심이 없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엄마들이 자녀 양육 문제에 대해서 다른 방법들을 계속 자기는 노력할 생각 안 하고 계속 찾아오고, 그리고 심리 문제는 전문가한테 맡겨놓고, 그리고 엄마가 좀 노력합시다 그러면 시간 없다, 돈 없다, 바쁘다 뭐 해가지고 자꾸 핑계대면서 피하고, 왜? 자녀에게 일도 관심이 없으니까요. 그리고 계속 뭐라고 하냐면 정부나 관계단체라든가 학교라든가 선생님들이 알아서 잘 해결해 줄 거야. 그러면서 그냥 방치해 놓는 거예요. 그게 엄마들이잖아요. 여러분들은 지금 어떠세요? 여러분들은 양육 방법 다른 쪽에서 찾느라고 정신 없잖아요. 그리고 또 심리 문제에 관련돼서 전문가한테 맡겨놓잖아요. 그리고 엄마가 좀 노력합시다라고 얘기하면 뭐라 그래요? 아, 시간 없어요. 돈 없어요. 바빠요. 안 그러나요? 그리고 난 다음에 아, 정부에서 이런 정책이 나오면 어떻게 좋을까? 학교에서 이렇게 해주면 좋을 건데, 선생님이 이렇게 해주면 좋을 텐데, 뭐 문제 생기고 그러면 선생님 찾아가서 박살내고, 뭐 그게 뭐 하루 이틀 된 얘기도 아니잖아요. 그게 아이들한테 엄마로서 관심이 아예 없어서 그런 거예요. 자, 그런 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문제는 이 관계자들도 관심이 없어요. 관계자들도. 그래서 우리가 학교가 됐던 교육청이 됐던 교육기관이 됐던 교육단체가 됐던 기타 관련돼 있는 단체들 굉장히 많거든요. 교육에 관련돼 있는 단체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들 아니만 생각해요. 애들이 문제가 어떻게 돼가고 있는지, 가정에서 양육이 어떻게 되는지 일도 관심 없어요. 뭐만 관심 있어요? 학교에서 문제만 안 생기면 돼요. 내가 이 관련돼 있는 기관에서만 문제 안 생기면 돼요. 이런 식으로 자기들 아니만 생각하고 있거든요. 거기에다가 양육에 관련되는 문제라든가 심리에 관련되는 문제는 누가 해결해야 돼요? 엄마가 알아서 해결해라는 얘기로 가요. 그래서 우리가 왜 하다 보면은 아이가 좀 산만하거나 뭐 하거나 이러면, 아, 얘는 에이디에이치디 같은데 뭐 한대 그러면 위클래스가 됐든 어디가 됐든 이렇게 맡겨가지고 잠깐 때 역시 그랬어? 그럼 엄마 콜! 그리고 뭐라 그래요? 예, 소아정신과에 뭐 이렇게 해서 얘기 안 하나요? 다 그렇게 하잖아요. 왜 관심 없어요? 애들 양육 문제하고 심리 문제는 누구에게? 엄마에게. 아, 그래서 부모님이 알아서 해야 돼 라고 하면서 회피해버립니다. 그리고 또 재밌는 게 뭐냐면 문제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뭐 이렇게 나오면은 예산이 없어서, 담당자가 없기 때문에, 인력이 없어서, 일이 바빠서, 그러면서 핑계대면서 회피하느라고 바빠요 지금요. 아, 아니라고요? 다 그래요. 뭐 아닌데도 있겠죠 물론. 거기다 이제 교육이다 보니까 지식교육이 됐던 직업교육이 됐던 진학교육이 됐던 다 그쪽에다만 포커스를 맞춰놔요. 인성 물론 있어요. 인성교육이니 그 다음에 성교육이니 이런 거 다 의무화시켜놨는데, 이거는 학생들에게 가르쳤으니까 니들이 책임져, 그리고 나는 책임 없어 라고 얘기하는 거랑 같아요.
그건 너무, 너무 문제가 심각한 거거든요. 학생들이 왜 책임을 집니까? 학생들은 권리만 있는데. 그래서 학생들에게 책임을 부여를 하고 니들이 배웠으니까 니들은 니들이 알아서 해. 그렇기 때문에 책임을 회피하는 용도거든요. 이거를 왜 의무화 교육을 시켜놓냐고요. 나는 거기에 따르는 아, 반발은 좀 나름대로 좀 해보고는 싶은데 아, 말이 안 돼가지고 그런데 어쨌든 그래서 지금 학교 교육 자체가 결국은 지식, 직업, 진학 이런 데다가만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아이들의 심리가, 아이들의 양육이 왜 이런 문제들을 일으키고 있는지를 근본단을 아예 생각하지도 않아요. 지금요. 관계자들도 관심이 없다는 얘기예요. 엄마들도 관심이 없는데 관계자들 관심을 갖겠냐고요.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같으면은 내 아이도 관심이 없는데 타인이 내 아이한테 관심 갖다 줄 것 같아요? 절대 안 갖다 줍니다. 그거는 큰 착각이, 나부터 관심을 가져야, 그래야 다른 사람들도 그런 아이들 관심 갖고 있는 엄마들이 가, 있는 그 자녀들을 관심을 갖고 어떻게든 도와서 함께 가려고 노력을 하는 겁니다. 그걸 이제 여러분들이 좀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